정리하던 서랍 속에서 작은 파란색 통장 하나를 발견했습니다. 분명 내 이름이 적혀 있어야 할 자리엔 다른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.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아내가 왜 이런 걸 숨겼을까? 처음엔 의심이 앞섰습니다. 혹시 나 몰래 다른 사람에게 돈을 준 걸까? 그녀의 수첩을 펼쳤습니다. 매달 일정한 금액이 적혀 있었죠. 5만 원, 10만 원, 3만 원. 그리고 옆에 조그맣게 써 있었습니다. 남편 약가, 생일 선물, 비상시 통장. 그제야 알았습니다. 그녀는 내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내 건강을 걱정하며 조금씩 모으고 있었던 겁니다. 나는 손끝이 떨렸습니다. 이 사람은 마지막까지도 나를 위해 숨겼구나. 그날 밤 나는 그 통장을 조심히 꺼내 식탁 위에 올려두었습니다. 그리고 작은 메모 한 장을 남겼습니다. 이젠 내가 당신 몫까지 아낄게요. 눈물이 흘렀지만 이상하게 따뜻했습니다. 그 통장엔 돈보다 깊은 마음이 담겨 있었으니까요. 그녀는 떠났지만 그 사랑은 여전히 이 통장 속에 남아 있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어떠셨을까요? 사랑하는 사람의 비밀이 이렇게 따뜻한 이유였다면 그 순간 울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? 이런 이야기 그냥 스쳐 지나가면 아깝습니다. 오늘 마음이 닿았다면 지금 바로 구독해주세요. 내일도 당신 마음에 닿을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